꽃을 되게 좋아하거든, 페르세포네가. 그래갖고 예쁜 꽃을 갖다 이제 벼랑에다 이렇게 심어놨어. 그렇게 이렇게 숨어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페르세포네가 이렇게 꽃을 따다가 어? 저기 엄청 예쁜 꽃이 있네? 뭐지? 그러면서 딱 가가지고 꽃을 따려고 그러는데 이제 태양빛을 검은 그림자가 딱 가리는 거지. 뭐야? 그리고 딱 돌아봤는데 그냥 하데스가 확 납치한 거예요.
어머.
그리고 훅 해가지고.
페르세포네를 애초에 안 만났으면 이렇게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텐데 시칠리아에 가게 된 이유가 뭘까요? 거기서 둘이 같이 만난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그 하데스는 어쨌든 자기 구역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항상 신경을 썼던 충실한 신이잖아요. 특히 이렇게 땅이 갈라져서 빛이 들어오면 망자들이 힘을 잃는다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땅이 갈라지는 것을 항상 시찰을 해야 되는데 제일 문제가 되는 곳이 어디냐면 시칠리아 섬. 요즘은 이제 시실리 섬이라고 그러죠. 지금도 그 에트나산에서는 활화산이 타오르고 있고 폭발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금도 땅이 갈라진다면 거기가 계속 1순위처럼 여겨지는 거죠. 제우스가 권력을 잡고 난 다음에 평탄하게 그 권력을 유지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우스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었어요.
그랬겠죠.
예, 그게 이제 거신족이라고 할 수 있는 기가스 신족들이거든요. 이 기가스, 이게 영어로 가면 자이언트가 되는 말의 어원이에요.
자이언트. 네, 들어봤습니다.
예. 이 거대한 몸집의 신들이 제우스에게 덤벼드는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올림포스 신들이 그것들을 다 제압하지만 마지막에 이제 티폰이라는 엄청난 괴물이 나타나거든요. 얘가 얼마나 크냐면 한번 일어났다 하면 머리가 하늘에 닿는다는 거예요. 그 기지개 쫙 펴면 오른손이 동쪽 끝에 가면 왼손이 서쪽 끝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일어나서 움직이면 세계가 다 흔들리는 그 정도의 규모의 그 괴물인 거예요.
참 상상력도 대단해요.
그 이름이 티폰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태풍 한번 불으면 완전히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고 어마어마한 그 강풍이 불어올 때 태풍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태풍이 티폰과 연결이 돼 있는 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타이푼이.
네, 타이푼. 우리 한자 문화권에서는 태풍이라고 부르고 그게 티폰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어원들도 신화에서 온 게 많다니까요.
네. 네.
모르던 완전히 처음 듣는 얘기들이 어디서 나왔을까 궁금했었는데 이런 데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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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티폰하고 이제 제우스랑 싸움이 벌어졌죠. 제우스가 거의 죽을 뻔하다가 그 전세를 역전시켜서 결국 티폰을 때려잡거든요. 근데 얘를 들어가지고 어디다 넣냐면 이탈리아 반도 그쪽에 넣고 그 위에다 산을 덮은 게 시실리아 섬이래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도 그 에트나 화산이 불을 뿜는 이유는 티폰이 속에서 불을 뿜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거기가 잘 갈라지니까 하데스가 가장 신경 써서 관찰해야 될 곳이 거기였던 거예요.
그쪽이구나.
그래서 거기 갔다가 페르세포네를 만나게 된 거죠.
아.
맞았군요.
예.
어때요? 쏙쏙 들어오지 않아요?
와, 쏙쏙 들어옵니다. <laughs> 맞아요.
그렇죠?
너무 재밌어요.
저는 근데 아무래도 여기서 하데스가 자꾸 마음에 드는데.
네.
<laughs> 하데스는 제우스랑 달리 순정남?
네.
순정남이었나요?
그 마음에 들어 하셔도 좋습니다. 사실 저도 굉장히 하데스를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승의 신, 그리고 이제 페르세포네 이야기가 워낙에 폭력적이고 이래서 아, 이게 하데스 X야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제 공부를 쭉 하다 보니까 일단 처음에 마음에 드는 게 그거죠. 권력을 잡아놓고 제우스와 함께 제비 뽑기를 해서 그래서 제우스는 하늘을 뽑고 포세이돈은 바다를 뽑고 하데스는 지하를 뽑았단 말이에요. 얼마나 불만이 많았겠어요? 근데 불만을 토로하지 않고 알았다, 내가 가겠다 이러면서 깨끗하게 물러섰거든요. 포세이돈 같은 경우도 알았다, 내가 바다 다스리겠다 하면서도 계속 제우스의 자리를 노리고 있었어요. 근데 하데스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끝끝내 그 가장 굳은 자리라고 할 수 있는 그 땅을 계속 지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또 따지고 보면 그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아이씨, 내가 지하로 가? 그러고 들어간데 이게 또 짭짤한 거예요. <laughs>
많죠. <laughs>
그래서 만족했을 수도 있지만 <laughs> 자기 일에 충실하다 보면 자기 영역의 장점을 얼마든지 그 찾아낼 수 있다는 걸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
아.
우리는 항상 주어진 몫이 처음에 불만이라고 그러면 계속 불만을 갖다 보면 그 속에 숨겨져 있는 장점을 우리가 잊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하데스가 보여준 게 아닌가 이런 게 있고요. 연애의 관점에서 봐도 하데스 정말 멋진 남자입니다.
헉, 멋지죠.
그러니까 아까 설 선생님이 얘기할 때 페르세포네가 첫사랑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두 번째 사랑이에요.
저 몰래 한번 만났군요.
<laughs> 레우케라고 하는 님프를 사랑했어요.
네.
굉장히 순수한 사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그 레우케가 죽게 돼요. 엘레우시움이라고 있어요. 엘리시움. 파라다이스 같은 느낌이 있죠. 그래서 그곳에다 이 레우케를 그쪽에 모셔놓고 거기서 지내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데스가 레우케에게 보여줬던 그 마음도 굉장히 순수하고 아름답고 그런 거죠. 잘 안 알려졌지만. 그러다가 이제 페르세포네를 만났던 거죠.
화살만 안 맞았으면은 그 순정을 지켜졌을지 모르겠는데 어쩔 수 없이 사랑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된 거죠.
계략에 넘어갔어요. 계략에 넘어갔어요.
이 화살이 소개팅인 거네요, 저기 에로스가. 소개팅 해줘가지고.
그 헤르메스 지팡이를 그 약사협회나 또는 의사협회, 특히 이게 처음 쓴 게 미국에서 1920년대인가? 그때 이제 군의관들이 이걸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오해에서 비롯됐다는 지적이 있었어요. 의사를 대표하는 건 의술의 신이어야 되고, 의술의 신은 아스클레피오스 신이고, 아스클레피오스 신이 가지고 다니는 거는 뱀이 한 마리만 감겨 있는 건데 저 두 마리 감겨 있는 거니까 이걸 착각한 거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게 어떤 점에서 그 착각이 굉장히 치명적이냐면, 그 헤르메스의 역할이 뭐냐면 죽은 자의 혼령을 저승으로 데려가는 인도자의 역할이 있어요. 의사들의 협회에서 두 마리 감긴 걸 한다면 내가 이 환자를 저승으로 보내겠다는 의미가 생겨버리잖아요. 애초에 이제 잘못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그림도 있냐면 그 환자인데 이제 죽게 생긴 거예요. 그리고 한쪽에는 헤르메스가 있고 한쪽엔 아스클레피오스가 있어요. 이쪽엔 뱀 한 마리 감긴 그 지팡이를 갖고 있고 이쪽에는 두 마리 갖고 있는 헤르메스는 야 가자. 너 가야 될 팔자야. 너 죽어야 돼. 그러고 가고 있고 얘는 무릎 꿇고 아스클레피오스의 다리를 들고 저 좀 살려주세요. 예. 그러니까 뱀이 한 마리냐 두 마리냐에 따라서 사실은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병의 고통에서 치유 쪽으로 끌어가는 신은 한 마리고 헤르메스는 저승으로 데려가는데 두 마리고. 그러니까 이제 실수를 한 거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아 그걸 이제 그렇다면은 실수를 인정하고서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도 두 마리 계속 쓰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헤르메스의 저 지팡이도 아폴론한테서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폴론이 저거를 헤르메스에게 선물로 준 거거든요. 근데 아폴론이 누구냐 그러면 아폴론은 아스클레피오스의 아버지면서 의술의 신이기도 해요, 역시. 그러니까 헤르메스에게도 그런 치유의 그 능력을 주기 위해서 저걸 줬다는데, 예, 굉장히 궁색하죠.
아, 갖다 붙이자면 조금 그럴 수 있겠네요.
보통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뱀은 땅에서 자생적으로 이렇게 탄생한 것처럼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그다음에 아폴론 신화와 연결이 되는 게 이 뱀이 그 겨울잠을 자다가, 그러니까 없어진 존재인 줄 알았는데 봄이 되면 다시 나타나잖아요. 나타나고 그냥 나타나는 게 아니라 허물을 벗고 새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껍질을 보면 이게 죽은 건데 저기 보니까 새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의 허물을 벗고 새롭게 소생한다, 이런 의미에서 부활을 상징하는 걸로 나서 아스클레피오스 신의 의미로 가져간 거죠. 그리고 이제 헤르메스 그것도 이제 두 마리 있으니까 그 의미만 가져다가 그냥 그걸 계속 고집하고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계속 물어보고 싶은데 진짜 좀 유치한 질문일 수 있는데 그 헤르메스 가지고 그 명품 헤르메스하고 그 같은 그죠?
그럴 거예요. 네.
그거에서 또 한 거죠.
네.
에르메스 그 가문인 줄 알았는데 루이비통처럼.
가문 이름인데, 그러니까 가문 이름 따로 신화 따로는 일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조되는 사람이 가문의 이름을 뭐로 할까 그러고서 고른 게 이제 헤르메스인데, 헤르메스는 이제 전령의 신이기도 하고 도둑의 신도 있고 상업의 신도 있고 부의 신을 얘기해요. 좀 이제 안 좋은 이미지도 있는데 이제 도둑들을 가호하는 신이 헤르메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또 상업의 신하고 연결이 된 거죠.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 생각 속에는 장사꾼들이 다 이게 도둑놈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통하는 것처럼 해서 그 의미가 붙은 것 같고, 에르메스 집안에 그분이 처음으로 자기 이름을 가져갈 때는 아, 내가 좀 부자가 돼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부를 가져다 주는 신으로 에르메스를 가져왔는데 이름 정말 잘 가져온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가끔 생각해보면 아, 헤르메스 신이 이 에르메스 가문을 정말 가호하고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페르세포네가 제가 이제 공부하다가 봤는데 그 또 다른 이름이 코레고, 코레가 그 새싹, 씨앗 이런 뜻 있다고 제가 봤는데 맞나요?
그러니까 코레는 사실은 그 새싹 씨앗이라는 뜻하고 통할 수 있는, 인간으로 치면은 이제 소녀, 애기 뭐 이런, 우리도 이제 예쁜 자기 자식 보고 아, 우리 애기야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자기 딸에게 애칭처럼 부를 수 있는 말 중에 하나가 코레예요.
미래의 새싹들 뭐 이렇게 표현한 거군요.
그런 거고요. 근데 사실 이름에서는, 이름을 따지면 페르세포네에서 그 이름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 신화 자체가 그리스 농경사회랑 관련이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식으로 쌀을 먹고, 얘네들의 주식이 주로 밀, 보리 이런 건데, 이런 것들은 이제 가을이나 겨울에 깊어갈 무렵에 씨를 뿌리고 봄에 수확을 거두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겨울철이 들어가기 전에 무언가를 땅 속에 심어놓고 봄에 솟아난다. 이 이미지를 페르세포네에게 집어넣은 거죠. 그리스의 특별한 그 농사 환경과 관련된 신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페르세포네란 말 자체가 페르세라는 앞에 있는 말이 페로, 페레오 뭐 이런 표현에서 왔는데, 이게 이삭이란 뜻이에요. 곡물의 이삭 이런 뜻이고, 포네가 포타라는 동사에서 왔는데 이게 때리다, 이렇게 타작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페르세포네 그러면 타작이라는 말하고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봄에 저렇게 그 헤르메스의 인도를 받아서 땅에 와서 데메테르를 만나는 그 장면이 가장 인상적인 거잖아요. 그 만나는 인물이 누구냐? 페르세포네. 그 우리나라 말로 하면 타작의 아가씨가 <laughs> 올라왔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그런 이름을 갖고 있죠.
디오니소스 여신도들, 바쿠스의 여신도들이라고 하는데 그들이 꼭 갖고 다니는 그 막대기가 있어요. 그게 이렇게 솔방울 모양으로 돼 있고, 예, 예, 튀라소스라고 그러는데 아마 그 BTS 디오니소스라는 노래에서 저 막대기를 들고 앞에서 인도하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글쎄요. 끝에 이렇게 달렸더라고요.
예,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디오니소스의 여신도들이라는 것을 상징하려고 저 튀라소스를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 너무 재밌습니다. 이거 그림으로 <laughs> 스토리를 보니까.
네.
근데 교수님, 저는 이쯤에서 좀 궁금해지는 게 하데스가 오르페우스한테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잖아요.
예, 예.
그게 뭐 어떤 상징하는 바가 있는 건가요?
글쎄 되게 속상하죠.
네.
그걸 보내줄 거면 깨끗하게 그냥 보내주지.
맞아. 맨날 왜 이렇게 조건을
맞아. 왜
단서사항을 보고
거냐고.
치사하게 정말.
네.
게다가 이 맥락을 쭉 보면은 그렇게 감동적인 노래를 했기 때문에 지금 하데스 상태는 정말 이 사람 보내줘야겠다.
그쵸, 그쵸.
이런 마음으로 충만했을 거예요. 근데 거기다 대고 왜 조건을 달아갖고 심술장이처럼 그랬을까?
굳이.
네.
저도 굉장히 고민이 많았거든요. 그 하데스는 얘를 보내줘야 되는데 자기의 직무에 충실해야 한다면 죽은 자가 다시 지상으로 올라가는 것을 허락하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이건 자기의 직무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유기하거나 직무 비밀을 누설하는 게 되니까 이거를 만약 인간이 알게 된다면 너 죽은 다음에 다시 올라오고 싶으면 어디 어디 어디를 통과하고 뭐 어떻게 하면 된다.
루트가 생기죠.
네, 그런 비밀이 누설되기 때문에 하데스는 보내주긴 보내주는데 그 과정을 전혀 노출시키고 싶지 않은 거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이제 그 신화적인 해석 말고 우리의 삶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신화라는 게 너희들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라 하는 어떤 삶의 지침이나 지혜를 담아낸 교육의 콘텐츠라고 볼 수 있잖아요. 우리는 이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항상 뒤를 돌아보고 앞을 생각하면서 나아가라.
같은 실수하지 마라.
예, 이런 말을 하는데 인생이 꼭 그런 것만은 또 아닌 거예요. 맨날 뒤를 돌아볼 수도 없고 어느 순간에는 뒤를 돌아보는 게 위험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 맞아요, 맞아요. 발목 잡힙니다.
예, 삶이 어려운 건 뒤를 돌아볼 필요가 있을 때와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가야 할 때를 구별하는 게 어려운 거죠.
네.
예. 거기에서 이제 삶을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이 구별될 텐데 오르페우스의 얘기 속에는 한번 절대적으로 믿고 앞만 보고 끝까지 나아가는 게 필요하다. 뭐 이런 메시지가 이 이야기 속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와. 저희 그러면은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재밌다.